아니 그럴 수도 있다는데 이런 날은 없어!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백만 원대, 그것도 AMD로만 구성된 게이밍 데스크톱을 조립해보려고 합니다. 이전의 영상은 타사의 제품을 선택해서 조립을 했는데 이번에는 완전 정반대로 AMD의 라이젠 그리고 Radeon 그래픽카드를 선택했어요. 이번 조립에서 필요한 부품은 거의 백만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백만 원인 만큼 많이 즐기는 배틀그라운드를 어느 정도 플레이할 수 있을 성능으로 선택했어요. 그리고 이번 영상은 AMD에서 스폰해 주셨습니다. 어차피 하려고 했는데 개꿀. 아, 짠! 오늘은 포박식입니다. 씨피유는 AMD의 라이젠 파이브 이육공공을 선택했습니다. 젠 플러스 아키텍처 기반으로 설계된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제품입니다. 그리고 AMD가 라이젠을 출시하면서 좋은 점이 기본 쿨러의 성능이 좋다는 거예요. 라이젠은 레이스 스텔스 쿨러를 기본으로 제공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성능이 좋아요. 그래서 따로 라이젠을 쓰시는 분들은 사제 쿨러를 구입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좀 뭔가 튜닝의 멋을 위해 조립을 하면 알지비 라이트도 들어오게 되죠. 다음은 메인보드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기가바이트의 제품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물론 다른 거 뭐 엠에스아이, 에이수스도 모두 좋아하는데 의외로 저는 또 이 어로스 시리즈가 또 괜찮더라고요. 근데 제트 삼칠공은 실패했어요. 제가 경쟁사의 제품도 많이 써봤잖아요. 유독 아쉬웠던 게 세대가 바뀌면 보드가 계속 교체된다는 점이었어요. 하지만 라이젠의 장점이 에이엠포 소켓을 기반으로 한다면 보드 호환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존 쓰시던 분들은 보드 교체 없이 씨피유만 교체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 조립법은 어렵지 않아요. 레버를 잡아당긴 후 씨피유 왼쪽 하단에 화살표가 있거든요. 이 화살표를 메인보드에도 자세히 보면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 방향대로 이렇게 살짝 조심히 핀이 휘어지지 않게 잘 넣은 다음 다시 레버를 아래로 당기면 돼요. 쿨러를 보면 간혹 써멀 그리스를 왜 안 발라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기본 쿨러의 경우 대부분 밑부분에 써멀 패드 혹은 써멀 그리스가 기본적으로 발려 있어요. 그래서 이 써멀 그리스대로 이렇게 위에다가 장착해주면 되는 것이죠. 살포시 여기에 레버를 걸어주고 반대편에도 레버를 걸어주고 레버를 잠궈주면 쿨러 조립이 끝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씨피유 팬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쿨러를 자세히 보면은 여기 또 하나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서 추가로 제공된 케이블을 연결해주고 씨피유 엘이디라고 적힌 부분에 이렇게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씨피유 오른쪽에 RAM 슬롯이 있는데 램도 일 번, 이 번 슬롯에 장착을 해주면 돼요. 저는 삼성에 팔 기가 RAM 두 개를 꽂아줄 거예요. 여기도 홈에 잘 맞춰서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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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M 장착도 끝났어요. 그리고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의 제트 삼백입니다.
이 케이스가 예쁘긴 한데 메인보드 장착하기가 좀 빡세네요. 메인보드의 크기가 딱 맞아요. 그래픽카드를 장착해줄게요. 이번에 선택한 제품은 Radeon의 알엑스 오칠공입니다. 알엑스 오칠공의 경우 풀에이치디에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선택을 하는데 사실 게임 용도로도 괜찮기는 하지만 오히려 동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제품이죠. 왜냐면 Radeon이 프리싱크와 플루이드 모션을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조립을 하고 나서 자, 장착을 해줬고 각종 케이블들을 연결해주고 에스에스디는 웬디 걸로, 마지막으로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육백 와트입니다. 뚜뚜루뚜뚜뚜 한번 켜볼까? 오, 정상 작동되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할 거예요. 근데 AMD 같은 경우, 아니 에이엠디에서도 Radeon 그래픽카드 경우 이렇게 소프트웨어가 좀 유명해요. 왜냐면 최근에 AMD의 프로젝트인 알이에스엑스라는 게 있는데 발음 실수하면 안 돼요. 알이에스엑스. 에이엠디의 특징이 Radeon이나 라이젠이나 출시 후에 업데이트로 안정화 그리고 성능이 올라가요. 그래서 Radeon 그래픽 드라이버가 업계에서 가장 안정성이 높은 드라이버로 선정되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예전에 채굴로 많이 쓴 걸까요? 진짜 제가 타사는 업데이트가 올라와도 신경을 안 쓰는데 Radeon은 항상 업데이트에서 얼마나 안정적이게 됐는지, 성능이 더 올라갔는지 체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Radeon 그래픽카드의 특징이 FreeSync가 된다는 것이죠. FreeSync의 경우 설정에서 on off를 할 수도 있고 모니터에서 FreeSync를 지원해야만 사용할 수 있어요. FreeSync라는 게 그래픽에서 출력하는 프레임과 모니터의 주사율과 어긋나서 이 부드럽지 못한 것을 개선시켜 주는 거예요. 보통 모니터 주사율보다 게임 프레임이 더 높을 경우 자주 볼 수 있고, 여기서도 수직 동기화를 켜면 되지 않냐고 하는데 수직 동기화를 켰을 경우 간헐적인 끊김이 생겨요. 그러니까 완전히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줄여주거나 완전히 제거하는 게 FreeSync고, 다른 게임은 몰라도 보통 에프피에스나 알티에스 게임에서 중요해요. 게다가 이 FreeSync가 점점 더 유명해지는 이유가 FreeSync는 라이센스 비용이 없어서 대부분 좀 게이밍 모니터 그리고 저가형 게이밍 모니터라도 FreeSync가 탑재된 모델을 쉽게 볼 수 있죠. 그리고 플루이드모션, 이것도 진짜 동영상을 감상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쉽게 말해 원래 원본의 영상을 어, 프레임을 더 높여서 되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기술이에요. 즉 이십사 프레임, 삼십 프레임의 영상을 플루이드 모션이 육십 프레임으로 늘려서 되게 부드럽게 영상을 보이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플루이드 모션을 on off 했을 때를 비교해보면 되게 부드러운 차이가 굉장히 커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에게 되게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 오버워치를 테스트 해볼게요. 백사십사 프레임을 제대로 뽑기 위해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백사십사 헤르츠로 설정을 해줬어요. 알엑스 오칠공이 써보니까 성능이 괜찮게 나오네?
봤지? 하지만 프리싱크를 쓰기 위해서는 삼십오 그리고 구십 헤르츠 사이에서만 FreeSync를 쓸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백사십사일 때는 FreeSync를 쓸 수 없다는 것이죠. 아, 오늘따라 계속 죽네. 다음은 배틀그라운드를 해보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사실 좀 고사양 게임이라서 알엑스 오칠공만으로는 울트라 옵션으로 돌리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옵션의 타협을 봐야 돼요. 옵션은 국민 옵션이라고 불리는 매우 낮음에서 anti-aliasing을 울트라, 텍스처를 울트라, 시야거리를 울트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제 프레임은 이제 육십 프레임을 넘고 있어요. 프레임은 육십에서 칠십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아, 이 정도라도 배그가 괜찮게 돌아가구나. 아, 저기, 저기, 저, 저기 있는데. 배그가 사람이 점점 줄어들면은 진짜 긴장감이 엄청 넘쳐요. 어? 이까지 오니까 프레임이 지금 구십까지도 올라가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어디, 어디요? 아! 아니, 그럴 수 있다는데 이런 날은 없어! 아무튼 배그는 국민 옵션에서 육십에서 칠십 프레임 정도 나와줍니다. 자, 이렇게 AMD로만 구성된 백만 원대의 게이밍 데스크톱을 살펴봤습니다. 라이젠은 요즘 가성비로 워낙 뜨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사실 Radeon의 경우 좀 의외였어요. 물론 알엑스 오칠공 위에는 뭐 오팔공도 있고 베가 시리즈도 있긴 하지만 오칠공만으로도 웬만큼은 게임을 괜찮게 돌릴 수 있더라고요. 무조건 게이밍이라기보다 만약 동영상을 많이 시청해서 플루이드 모션이 필요하고 FreeSync 그리고 어느 정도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 알엑스 오칠공도 괜찮은 게이밍 그래픽카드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제 메인 피씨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수냉 쿨러나 다른 부품을 업그레이드하는 영상도 빨리 찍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